자, 다음을 볼게요. 필수예제 이 번. 자, 필수예제 이 번을 봤을 때 쌤이 앞전에 무한대 빼기 무한대든 무한대분의 무한대든 우리가 수열에서 나오는, 수열의 극한에서만 나오는 형태들이 있을 거라고 했어. 그게 딱 요놈 꼴이잖아. 어떻게? 분모를 봐. 분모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어요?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의 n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그럼 이렇게 더하기가 되어 있는 것 자체가 만약에 이 분자 아직 안 적었다? 분모만 얘기한다면 요놈의 첫째 항이 뭐라는 거야? 첫째 항 일이라는 거야. 두 번째 항이 뭐인 거야? 일 더하기 삼이라고. 세 번째 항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제곱이었다는 거예요. 되나요? 그럼 저 친구는 n번째였을 때 누구? 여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를 더해달라고 하네요. 그럼 이거는 뭐예요? 등비 수열의 합이네. 등차 수열의 합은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더한 다음에 항의 개수를 곱하고 절반을 나눠줬으면 됐었습니다. 그쵸? 이분의 n의 a 플러스 l. 자, 그러면 등비 수열의 합은 어떻게 됐었죠? 좋아요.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의 r n 마이너스 일. 좋아요. 기억해야 됩니다. 안 되는 친구들은 수원의 등비 수열의 합 다시 빠르게 보시면 됩니다. 별거 없어요. 항상 이런 마인드로 못 찾겠다, 몰랐다 보면 됩니다. 찾아봐야 돼. 근데 그거를 질문으로부터 시작하면 안 돼. 너희가 찾아봐야지. 왜? 그래야 오래 갑니다. 어떻게 보면 다 배운 거죠. 지금 안 떠올랐어. 왜 그럴까? 내가 그때 당시에 최선을 다해서 원리와 내용들을 달달달 안 외워놨기 때문에 지금 수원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죠. 육 개월 만에 까먹는 겁니다. 음, 여러분들이 진짜 절실하게 외우면 십 년 뒤에도 기억해요. 과장일 수도 있어. 자, 갑시다 계속. 그럼 요 친구는 R은 얼마가 됐어? 삼이네, 삼. 그러면 저 친구는 어떻게 돼? 삼 마이너스 일에 첫째 항은 일이고 삼의 n 빼기 일. 왜 그런 말을 하냐면 최근에 쌤 친구를 만났는데 쌤 친구가 등비수열의 합을 까먹었다고 하네. 걔도 똑같이 수학교육과 나왔는데 <laughs> 어, 지금 은행에서 일하고 있거든. 이제 자기 이제 다른 공부를 많이 하고 오니까 등비수열의 합이 뭔데 정민아 이러길래 네 일 등급이었잖아 왜 이래. <laughs> 아무튼 그랬습니다. 어, 가, 가볼게요 계속. 어, 요, 요렇게 됐고요. 분모가. 분자는 어떻게 돼 있어? 분자가 여기 오 곱하기 이의 n 플러스 삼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됐네요.
그럼 좀 정리를 해볼까? 이쪽 앞에 건 좀 지워보고 요놈 정리한 걸 여기 밑에다 적어볼게. 현재 분모는 이분의 삼 엔 빼기 일 이렇게 됐겠네요. 그럼 위아래 봤을 때 파워가 제일 센 건 누구죠? 삼 엔이죠, 삼 엔. 그럼 일단 이건 쪼개서 적자. 이분의 삼, 이분의 일 이렇게. 그럼 위아래 삼 엔을 나눠주게 되면 첫 번째 거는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에 삼 엔분의 일이 됐고요. 여기는 어떻게? 오 곱하기 삼분의 이의 n이고 플러스 삼 곱하기 일 이래 됐네. 그러면 얘는 전부 다 영으로 가겠네. 그럼 뭐만 남았니? 이분의 일분의 삼 이렇게 됐네. 그럼 정답은 육이 되겠네요. 됐습니까? 필수예제 이 번을 정리했습니다. 호잇.